그해 여름, 남양주의 새벽바람은 유난히 뜨거웠다. 그곳엔 한 사내가 밤을 꼬박 새우며 원고를 두드리고 있었다. 그 이름, 다산 정약용. 백성의 편에 서서 나라를 다시 설계하던 그도 결국 인간이었다. 며칠째 잠이 오지 않았다. 머리는 맑은데 몸이 천근 같았다. 마음은 떠오르고 근심은 가라앉지 않았다. 밤이 깊자 다산은 어린 제자에게 말했다. 허준 어른께 조용히 문안을 드려라. 그때 강가를 따라 걸어온 노의승 하나. 그가 바로 조선의 명예 허준이었다. 허준이 다산의 방을 살피며 고개를 끄덕였다. 생각이 너무 깊으면 잠은 달아나는 법이지요. 쓴 생각엔 단맛으로 다스려야 합니다. 그는 부엌에서 꿀을 덜어들고 대추 두 알과 백복령, 복분자를 달여 따뜻한 차를 만들었다. 향은 달콤했지만 그 안엔 허준의 뜻이 녹아 있었다. 이건 마음을 따뜻하게 하는 처방이요. 약은 몸에, 맛은 마음에 쓰는 법이니까. 다산은 한 모금 마셨다. 어느새 눈꺼풀이 무겁게 내려앉았다. 새벽달이 울 무렵 허준은 나귀에 올라 말했다. 인생의 병은 글로 고치지 못하고 마음으로 다스려야 합니다. 며칠 뒤 다산은 일기를 적었다. 약은 꿀처럼 달았고 잠은 강물처럼 깊었다. 고단한 몸을 내려놓고 다시 백성을 위한 글을 썼다고 한다. 조선의 명예 허준, 그의 처방은 약초보다 따뜻했고 의술보다 인간적이었다. 그의 손끝에선 병이 고쳐지고 사람의 마음이 놓였다. 그날 이후 사람들은 말했다. 잠이 안 올 땐 허준이 꿈에라도 와야지. 그리고 웃었다.